21회 수능주도권 21회는 우리 지금 5번 하고 있습니다. 2020학년도 9월 평가원 모의고사였어요. 41, 42번 지문이었습니다. 첫 번째 문장부터 읽어봅시다. Much of our knowledge죠. 뭐에 대한 지식이야? Of the biology of the oceans까지 전명구 괄호 묶어보시고 지금 지식인데 지식, 어떠한 지식이니? 해양의 생태에 관한 지식이야. Biology, 여기서는 생태로 해석합니다. 해양 생태에 관한 우리의 지식은, 근데 우리의 지식의 많은 부분은 is derived from에서 어디 어디서 나온다, 유래하다 라는 뜻이죠. 어디에서 비롯되다. 그래서 사실 derived 동사 나오면 어떤 거하고 되게 헷갈리냐면 deprive하고 되게 헷갈리는데 얘는 박탈시키다 라는 뜻이야. 박탈시키다. 그래서 어디에서 유래됩니까? Blind sampling 해서 이걸 우리는 맹목 표집이라고 할게요. 사실 샘플링은 말 그대로 샘플링 하는 거야. 그죠? 많은 것들 중에서 하나를 이렇게 표본 추출하는 것들. 선생님 맹목 표집이 뭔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면은 우리 뒤에서 맹목 표집 설명이 들어가니까 뒤에서부터 뒤에 읽어보면서 차근차근 한번 이해해 봅시다. We use instrument. 뭘 사용하니? 그렇지, 도구를 사용해. 뭐 하기 위해서? To 해서 여긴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야. 그래서 측정하기 위해서 bulk property, 대량의 특성이죠. 뭐에 대한 특성이야? 그렇죠? 그래서 properties of the environment, 환경에 대한 대량의 속성을 측정하기 위해서 우리가 도구를 사용한대. 뭐와 같은, 여기 나오죠? 1번, 2번 해서 첫 번째는 salinity, 그렇지, 염도야. 그 다음에 temperature는 당연히 기온이겠죠. 그래서 기온이나 염도와 같은 환경 특성을 측정하기 위해서 뭘 사용? 도구를 사용하고요. 그리고 we use bottle. 그리고 뭐도 지금 병이나 net samples 하니까 어떤 그 그물이죠. 그물을 사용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병이나 그물을 이용해서 표본을 사용하는 것 같아요. 뭐 하기 위해서? 여기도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to extract, extract는 무슨 뜻이야? 그렇지, 이것도 끌어내다 라는 뜻이죠.
얻어내는 거야. 지식을 얻어내는 거죠. 뭐에 대한 지식이죠? 이러한 지식이죠. 그래서 어디에 살고 있는, ocean에 살고 있는 그 유기체에 관한 지식을 끌어내기 위해서, 지식을 얻기 위해서 병이나 그물을 이용해서 뭔가 샘플을 사용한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러한 종류의 접근법은요, has contributed, 기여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사실 여기서는 제공하다라는 뜻으로 쓰였어요. 아주 중요한 지식을 제공해. 그리고 동사 1번, 여기 동사 2번. Has also influenced, 영향을 끼치죠. 어떠한 영향을 끼치죠? 그렇지. way 다음에 지금 관계 부사절입니다. how 같이 못 쓰여요. 그래서 생략이 되어 있어요. 우리가 marine life 하니까 해양 생물을 보는 방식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샘플링 해가지고 어떤 도구를 사용해서 어떤 그 특징들에 대해서 특성들을 위해서 측정을 하는 거, 이거 어떻다는 거야? 좋다는 거지. 중요한 지식도 제공해주고 우리가 marine life를 보는 방식도 우리에게 영향을 끼치죠. 그러면서 이러한 접근이죠. 이것은요, lead 동사 5형식으로 쓰였어요. 또 us, 우리로 하여금 또 뭐 하게 하냐? To focus on, 뭔가 집중하도록 이끌어요. 어디에? Abundance. 목적어 3개 나왔어. 그래서 첫 번째는 풍부함, 두 번째는 생산 비율, 세 번째는 distribution pattern. 그래서 분포 패턴에 초점을 두도록 이끕니다. 이끌어줍니다. 그래서 이러한 접근법은 이런 거 초점을 두게 만들고요. 또 such a perspective is very relevant. 이렇게 해서 그러한 관점은, 그렇죠? 그것은, 그러한 관점은 또한 is very relevant, 뭐하다? 적절하다. 적절하다 좋은 것도 계속 나와 있어요. 어디 맥락에서? 이 해양, 그렇죠? 해양이라는 맥락에서 매우 적절하대. 뭐로써요? As a resource for fisheries. Fisheries라고 하면은 그렇지, 어업이죠. 이 어업을 위한 자원으로서 해양이라는 맥락에서는 매우 적절하대. 이렇게 뭐 하는 거? 표본 샘플링해서 측정하는 거 아주 괜찮다는 거죠. 적절하다는 거야. 근데 조건을 뒀어. 어떻게 조건을 뒀어? 이 ocean이라는 context, 즉 해양이라는 맥락에서는 매우 적절하대. 그리고 어업의 자원으로서, 어업을 위한 자원으로서 해양이라는 맥락에서 매우 적절하대. 그러면서 계속 좋다는 얘기 나오죠. It 뭐다? 아까 얘기하는 blind sampling이야.
그쵸? 이러한 blind sampling은 is also helpful. 계속 좋다는 얘기 나오죠. 이것도 좋다는 얘기 나오고. 그렇지? 또 여기서 제공하죠. 계속 좋다는 얘기 나와. 그렇지? 도움이 된대. 근데 언제만 도움이 된대? In ing에서 나오죠. developing 해서 뭔가 진전시키고 개발시키는 데는 도움이 된대. In ing는 뭐뭐 할 때, 뭐뭐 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해석하시고 뭐에 대한 이해야? Biogeochemical 해서 나오죠. 이거는 지구, 생물부터 가야지. 생물, 이게 단어가 세 개가 연결되어 있다고 보면 돼요. 생물, 지구, 화학이란 뜻이야. 화학의 문제에 대한 이해를 또 진전시킬 때 이러한 blind sampling은 도움이 된다는 거죠. 뭐와 같은 ocean carbon flux에서 이 해양의 탄소 흐름과 같은 이러한 생물지구화학의 어떤 문제에 있어서 문제 이해를 진전시키는 데는 도움이 돼. 그러니까 사실 blind sampling이 아예 도움이 안 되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러나 해서 이제 내용 바뀌죠. 그래서 이 부분은 당연히 문장 삽입 나올 수 있어. It's on its own, 단독으로는 이러한 접근법은 is insufficient, 불충분합니다. Even for those purposes에서 심지어 그 목적을 위해서조차도, 앞에서 나오는 그러한 목적들 있죠. 특히나 바로 앞에 나오는 그 목적을 위해서조차도 단독으로는 좀 불충분하다라는 거죠. 여기서부터 불충분하다는 얘기 나오고요. 이러한 종류의 intuition은, 직관력은 that에서 뭐가 나와 있어요? 목관대 나와 있죠. We develop about marine life까지 develop의 목적어 빠져 있으니까 목적격 관계 대명사죠. 그 다음에 동사는 is, of course 가로 묶자. 그래서 marine life에서 해양 생물에 관해 발달시키는 그러한 종류의 직관력은 is influenced, 수동으로 나와 있죠. 뭐에 의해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 우리가 그것을 보는, 그것을 관찰하는 방식에 의해 영향을 받는다. 누가 누구한테 영향을 끼치는 거야? 그렇지. 그러한 직관력. 그러한 직관력이라는 것은 blind sampling이죠. 근데 뭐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 우리가 관찰하는 방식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대. 여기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영향을 준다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관찰하는 방식이 이 직관력에 영향을 준다는 거야. 그렇지? 이렇게 가야지. 이게 능동의 해석이니까요. 이유가 뭐죠? Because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The ocean is inaccessible. 바다 어때? 그렇지. 접근하기가 어려워 우리한테. 그리고 대부분의 planktonic organism은요. 다시 한번 또 주어 동사. Are microscopic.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진짜 안 보여. 그래서 우리의 직관은요. is elementary. 우리의 직관은 뭐하다? 그렇지. 되게 초보적이래. 근데 compared 뭐에 비교해서 초보적이냐? For example 예시 나오면서 compared to 해서 나오죠. 뭐뭐와 비교하여 라는 뜻이야. Intuitive understanding we have about 까지 have의 목적어 빠져 있으니까 여기도 목관대 생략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쵸? 가지고 있는, 근데 macroscopic이야. Macroscopic이라는 거는 지금 보면은 여기 microscopic하고 macroscopic 나왔어. Microscopic이라는 것은 안 보이는 거야. 전혀 안 보이는 거. 그래서 얘는 현미경으로 봐야 보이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macroscopic이라는 것은 우리 그냥 눈으로 봐도 보이는 거다. 그래서 여기 4번, 9번 문장 다시 한번 볼게. 바다가 너무 커. 그래서 우리는 접근이 불가능해. Planktonic organism 같은 경우도 우리는 어때? 안 보여. 현미경으로나 봐야 보일 수 있어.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직관은 매우 초보적이래. 뭐하고 비교해서 초보적이냐? Intuitive understanding 해서 we have 우리가 뭐에 가지고 있는 terrestrial life 하면은 육지 생물이야. 육지 생물은 어때? 눈에 잘 보여. 육안으로 해도 보여. 그러니까 육지 생물에 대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러한 직관의 이해, 그런 직관의 이해와 비교하여 해양에 가지고 있는, 특히나 해양 생물에 가지고 있는 우리의 직관이 굉장히 그것과 비교해서는 초보적이라는 거죠.
왜? 현미경으로 봐야 볼 수 있으니까. 직접 우리 두 눈으로 보는 거하고 그것과 육지생물과 해양생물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해, 특히나 직관적 이해가 다르겠죠. 그렇죠? 그러면서 our understanding, 이해죠. 뭐에 관한 이해냐? Biology of planktonic organism. 그래서 플랑크톤 유기체의 생태에 대한 우리의 이해는 is still based on에서 나오죠. 여전히 주로 뭐에 의존합니까? 수동태 나와 있고요. Examination에 의존해. 그 실험이죠. 그리고 뭐에 대한 실험이냐? Individual 하면은 이거는 개인이 아니라 죽은 개체야. 그래서 뭐 죽은 개체의 실험 정도 우리가 할 수 있고, 그 다음 뭐 할 수 있어? Field sample에서 현장 표본 추출할 수는 있지. 그리고 incubation experiment는 우리가 배양해서 실험하는 거야. 실험실에서 배양해서 실험하는 거. And even our sampling may be severely biased. 여기까지 끝나고, 그리고 그러면서 우리의 또 샘플링은 표본 추출조차도 may be biased에서 나오죠. Biased 중요한 단어다. 어떠한 단어야? 편향된이란 단어지. 이 편향된다라는 건 한쪽으로 치우친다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한쪽으로 치우친 어떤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어. 그러한 organism에 대한. 그러면서 주격 관대가 앞에 있는 organism 꾸며주죠. That are not destroyed by our harsh sampling method에서 그러한 우리의 강한 표본 추출 방법에 의해 파괴되지 않는 그러한 생물로 과도하게 편향될 수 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야? 우리가 표본 추출을 하려면 표본 추출을 할 때 살아 있어야지만 그거를 실험실까지 가지고 올 수 있겠죠. 근데 죽어버리는 애들도 있어. 그치? 실험실에 오기 전까지. 그런 애들은 뭘 할 수 없어. 실험을 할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살아있는 애들 위주로. 그치? 이러한 어떤 샘플링 method에 죽지 않는 애들로만 실험을 하기 때문에 한쪽으로 편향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마찬가지로 실험은요. Experimental observation, 실험 관찰은 are limited. 또 뭐 할 수밖에 없다? 제한될 수밖에 없죠. Organism인데 어떠한 organism이야? 얘도 목관대죠. We can collect live 해서 나오죠. 그래서 살아있는 채로 우리가 뭐 하는? 그치? 잡아서 여기 목적어 빠져 있고요. Cultivate에도 목적어 빠져 있죠. 그래서 살아서 실험실로 가지고 올 수 있는, 배양할 수 있는 그러한 생물로 제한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글의 제목 한번 적어 볼게요. 이 글의 제목은 뭐다? The Blind Spot. 뭐가 있다는 거야? 맹점이 있다는 거죠. 뭐에? In the research of ocean biology. 그래서 이 ocean 생물에 관한 뭐가 있다? 맹점이 있다. 제한이 있다. 이런 지문이었습니다. 우선 어휘부터 체크 한번 해보자. 우리 derived라는 어휘도 아주 좋아요. 뭐뭐에서 비롯되다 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extract 원래 어휘 문제로 나와 있었어. 얘도 좋고요. Contribute 요 단어 제공하다라는 단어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relevant, helpful 둘 다 괜찮아. 이런 어휘들도 괜찮고 근데 이러한 접근이 불완전할 수가 있죠. 이게 왜 그렇다? 그렇지, 우리가 보는 방식에 영향을 끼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영향, 그렇지, 영향을 우리가 관찰하는 방식에 영향을 받을 수 있다라고 했죠. 이 부분은 빈칸도 괜찮고요. 아까 9번 문장은 어휘 체크 다 해줬어. Inaccessible, microscopic, elementary, macroscopic 다 괜찮은 단어들이고 그다음에 여기서도 그치, 편향될 수 있다 아주 좋아요. 그래서 요 10번에는 biased 왜 편향될 수 있어? 여기 이거 이렇게 destroyed 체크하고 limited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도 빈칸이 괜찮을 것 같고요. 여기도 빈칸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빈칸까지 체크해 주시면 아주 좋을 만한 지문이었어.